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금치 요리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하고요. 이게 뭐지? 하고 젓가락이 자꾸 가게 될 것입니다. 펄펄 끓는 물에 소금을 선나 곱빼기 넣고 삶아주는데요. 나는 새파랗게 덜 삶은 게 좋은데 집사람은 또 푹 익은 걸 좋아하더라고요. 같이 살락하면 또 뭐 맞춰줘야지 왜합니까, 그지? <laughs> 요새 그 카마 간이 붓나 한다 하던데 간 부으면 안 되는데, 그지? 병원 가야 되는데, 그지? <laughs> 또 싱겁한 소리 한다, 그지? 깨끗하게 돌 안 나올 때까지 씻으면 됩니다. 너무 푹 삶으면 이래 색깔이 안 푸르무르해야 안 예뻐요, 그지? 내가 어디 식당에 갔는데 요 두부를 가지고 시금치 요리를 해놨더라고요. 어우, 이거 너무 괜찮네 이러면서 제가 딱 물어보고 왔어요. 오해했는지. 이미 알고 있으신 분들은 또 잊어보고 안 해먹잖아, 그지? 이거 보고 또 한번 해먹으면 좋잖아, 그지? 남자가 나이가 들면 집에만 자꾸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남편 보고 집사람이라 합니다. <laughs> 두부 반모는 칼로리가 84밖에 안 돼요. 그리고 80% 이상이 수분으로 되어 있어서 포만감을 주고 과식을 막는 효과도 있어요. 시금치에다가 두부를 넣고요. 요 시금치도 치매를 예방해 준다고 하니까 많이 잡수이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시금치만 무치면 소금을 뿌리가 짭짜무리 하잖아요. 근데 두부하고 같이 넣으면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어서 염도를 낮출 수가 있어요. 소금, 참기름, 깨소금만 넣으면 끝이라야. 이래 놓으면 어린이, 노인, 임산부, 갱년기 여성들에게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이라마 시금치만 먹는 것보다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도 같이 먹어서 뭐 밥 안 먹어도 안 되겠습니까? 그지? 영양소가 여기 다 들어가 있잖아요. 내부터 먼저 많이 먹어야 돼요. 요새 갱년기가 가지고 막 한 번씩 훅 덮었다가 막 추웠다가 막 이렇게 사요. 죽겠어요. 아이고, 나이를 안 먹을 수도 없고, 그지? 요거는 우리 시어머님이 쓰시던 건데 한 80년 되지 싶어. 이 놋그릇이 막 깨끗하게 씻어도 이래 잘 안 지더라고요. 더럽다고 흉보지 마이세요. 진짜로 깨끗하게 씻었어요. 한번 볼게요 이제. 그래도 참아지야. <laughs> 이거 먹고 밥 안 먹어도 되겠는데요. 이웃님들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